홍지윤과 박서진이 서울 콘서트 무대에 깜짝 등장하며 현장의 열기를 뜨겁게 달궜고 예상치 못한 두 사람의 조합의 팬들은 열광적인 환호를 보냈습니다. 서울 한복판에서 펼쳐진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하나의 거대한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트로트계의 두 거물 홍지윤과 박서진이 약속이라도 한 듯 한 무대의 모습을 드러내자 현장의 온도는 측정 불가능할 정도로 치솟았습니다. 특히 공식 일정에 없던 깜짝 등장이었기에 관객들이 받은 충격과 감동은 배가 되었습니다. 두 아티스트의 만남이 만들어낸 폭발적인 시너지는 공연이 끝난 뒤에도 가라앉지 않는 긴 여운을 남기고 있습니다. 고요한 객석을 흔든 의문의 그림자 정체는 홍지윤. 공연 시작 전부터 공연장 주변의 분위기는 평소와 달랐습니다. 삼삼오오 모여 속삭이는 팬들 사이에서는 오늘 특별한 일이 벌어질 것 같다라는 정체 모를 기대감이 감돌았습니다. 입구에 부착된 촬영 자제 안내문조차 평소보다 더 엄격한 경고처럼 느껴질 정도로 긴장감이 팽팽했습니다. 공연 시작 직전 조명이 어두워진 객석 한쪽에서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한 여성이 조용히 입장했습니다. 주변 관객들은 처음엔 단순히 늦게 온 관객이라 생각했으나 그녀가 풍기는 독보적인 아우라를 숨길 수는 없었습니다. 누군가 낮은 목소리로 홍지윤 아니야? 라고 외치는 순간 정적이었던 객석은 순식간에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연예인 특유의 존재감을 감추려 애썼지만 팬들의 예리한 시선은 이미 그녀의 정체를 꿰뚫어 보았습니다. 박서진의 강렬한 무대 그리고 스포트라이트가 멈춘 곳. 무대 위 박서진의 에너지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첫 소절부터 관객을 압도한 그는 서울 콘서트다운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관객들의 시선은 무대와 홍지윤이 앉아있는 객석을 끊임없이 오갔습니다. 박서진이 고음을 뽑아낼 때마다 사람들은 저 노래를 듣고 있는 홍지윤의 반응을 살피며 현장의 긴박감을 즐겼습니다. 공연이 절정에 달했을 때 박서진은 마이크를 잡고 오늘 아주 특별한 손님이 오셨습니다라고 운을 뗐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조명이 객석의 한 지점을 비췄고 그곳에는 환하게 웃으며 자리에서 일어난 홍지윤이 있었습니다. 환호보다 먼저 터져 나온 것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한 짧은 탄성이었습니다. 홍지윤이 마스크를 내리고 팬들에게 인사하는 순간 서울 콘서트장은 말 그대로 폭발적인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단순한 방문을 넘어선 예술적 교감과 존경의 시선. 홍지윤의 등장은 단순한 지인 응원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그녀는 박서진의 무대를 지켜보는 내내 진심 어린 눈빛으로 공연에 몰입했습니다.
어떤 곡에서는 눈을 감고 감상에 젖기도 했고 어떤 곡에서는 누구보다 열렬히 박수를 보내며 동료 예술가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표했습니다. 박서진 역시 홍지윤의 방문에 힘입어 더욱 열정적인 무대를 이어갔습니다. 그는 오늘은 정말 든든한 응원을 받는 기분입니다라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두 사람이 직접적인 콜라보 무대를 꾸미지는 않았지만 같은 공간에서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며 보여준 유대감은 관객들에게 그 어떤 화려한 듀엣곡보다 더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억지스러운 이벤트가 아닌 자연스러운 방문과 응원이 무대의 진정성을 한층 높여준 셈입니다. 밤을 잊은 팬들의 열기 멈추지 않는 추측과 해석. 공연이 종료된 후에도 현장의 열기는 식지 않았습니다. 퇴장하는 관객들은 저마다 휴대폰을 꺼내 홍지윤의 목격담과 영상을 공유하며 그날의 감동을 되새겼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실시간으로 두 사람의 이름이 상위권에 올랐고 단순한 방문인지 아니면 향후 진행될 프로젝트의 전초전인지를 두고 수많은 추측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홍지윤이 공연장을 떠나기 직전 무대를 다시 한번 돌아보며 미소 지었던 장면은 많은 팬 사이에서 명장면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비즈니스 관계를 넘어선 트로트 선후배 간의 끈끈한 의리를 보여주는 대목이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이번 사건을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두 아티스트의 음악적 동행을 알리는 상징적인 순간으로 해석하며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끝나지 않은 노란 물결, 홍지윤과 박서진이 남긴 음악적 동행의 의미. 일. 무대 뒤의 정적, 그리고 더 깊어진 신뢰의 확인. 서울 콘서트에 불이 꺼진 뒤에도 팬들의 가슴속에 남은 잔상은 무대 위의 화려한 조명보다 객석에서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던 홍지윤의 뒷모습이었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며칠이 지났지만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는 여전히 그날의 사건으로 뜨겁습니다. 단순히 동료 가수가 공연을 보러 왔다는 사실을 넘어 대중이 이토록 열광하는 이유는 두 아티스트가 보여준 예우 때문입니다. 홍지윤은 자신이 주인공이 아닌 자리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완벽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로 올라가 마이크를 독점하지 않았고 박서진의 노래가 끝날 때마다 누구보다 먼저 박수를 보냈습니다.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의 증언에 따르면 공연 전 대기실에서도 홍지윤은 박서진의 목 상태를 가장 먼저 걱정하며 따뜻한 차를 건넸다고 합니다. 이러한 별표 별표 보이지 않는 배려, 별표 별표가 무대 위 박서진의 목소리에 더 큰 자신감을 실어주었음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이 팬덤의 융합, 닷별과 윤짱이 하나 된 밤.
이번 콘서트의 진정한 승자는 박서진의 팬덤 닷별과 홍지윤의 팬덤 윤짱이었습니다. 보통 인기 가수의 콘서트에 다른 가수가 등장하면 묘한 긴장감이 흐르기 마련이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닷별 팬들은 홍지윤의 등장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노란색 야광봉을 흔들어 주었고 홍지윤의 팬들 또한 박서진의 열정적인 무대에 아낌없는 환호를 보냈습니다. 이것은 트로트판에서 보기 드문 팬덤의 선순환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내 가수만 최고라는 이기적인 응원을 넘어 서로의 음악적 동반자를 아끼고 존중하는 성숙한 팬 문화가 싹트기 시작한 것입니다. 공연장 밖에서 팬들이 서로의 굿즈를 교환하거나 함께 차를 마시며 공연 후기를 나누는 모습은 홍지윤의 깜짝 등장이 가져온 가장 아름다운 부스 효과였습니다. 이 밤을 기점으로 두 가수의 우정은 팬들 사이에서도 공식적으로 축복받는 서사가 되었습니다. 삼. 앞으로의 행보, 콜라보레이션은 현실이 될까? 이제 모든 시선은 두 사람의 별표 별표 다음 단계 별표 별표로 향하고 있습니다. 서울 콘서트에서 확인된 폭발적인 시너지는 자연스럽게 듀엣곡 발표나 합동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미 몇몇 방송사와 기획사에서 두 사람을 주인공으로 한 특집 프로그램 기획안을 검토 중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거칠면서도 애절한 보이스와 홍지윤의 맑고 섬세한 가창력이 만난다면 트로트계의 새로운 획을 그을 명곡이 탄생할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두 가수는 서두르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벤트성 기획보다는 각자의 음악 활동을 충실히 수행하면서 가장 완벽한 타이밍에 팬들에게 선물을 전하겠다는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별표 별표 영리한 기다림 별표 별표 이 팬들의 애간장을 태우면서도 동시에 다음 무대를 더 간절하게 기다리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홍지윤과 박서진, 이 두 거물급 스타가 만들어낸 서울 콘서트의 밤은 단순히 화려한 공연이라는 수식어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것은 한국 트로트계의 두 주역이 서로를 존중하고 응원하는 방식이 얼마나 세련될 수 있는지를 보여준 하나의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요청하신 대로 특수 기호와 따옴표, 이모지 등을 배제하고 이전 내용을 확장하여 그날의 현장 분위기와 향후 두 사람의 행보에 대해 한국어로 깊이 있게 이어가겠습니다. 콘서트가 끝난 뒤에도 팬들의 발길이 떨어지지 않았던 이유는 무대 위에서 나누지 못한 두 사람의 무언의 대화가 관객들의 가슴에 깊이 박혔기 때문입니다. 박서진이 마지막 곡을 부를 때 객석의 홍지윤은 누구보다 진지한 눈빛으로 무대를 응시했습니다. 동료 가수가 쏟아내는 에너지와 그 에너지를 받아내는 팬들의 열기를 직접 확인하며 그녀 역시 예술가로서 새로운 영감을 얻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이러한 장면은 현장의 대형 스크린에 포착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주변 관객들의 입소문을 통해 실시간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현장에 있던 공연 관계자들에 따르면 홍지윤의 등장은 제작진조차 사전에 완벽히 예측하지 못한 돌발 상황에 가까웠습니다. 물론 두 사람의 친분을 고려해 응원차 방문할 수 있다는 예상은 있었지만 홍지윤이 이토록 조용하고도 진중하게 관객석 한복판을 지킬 줄은 몰랐다는 반응입니다. 그녀는 자신을 보러 온 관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박서진의 팬들에게 정중하게 인사하며 공연의 주인공인 박서진이 빛날 수 있도록 배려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성숙한 매너는 홍지윤이라는 가수가 가진 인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계기가 되었습니다. 박서진 역시 홍지윤의 방문을 인지한 순간부터 무대 매너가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평소에도 완벽을 기하는 그였지만 동료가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이 그에게는 긍정적인 긴장감으로 작용했습니다. 고음의 끝자락에서 느껴지는 전율이나 장구채를 휘두르는 손끝의 정밀함은 평소 무대를 뛰어넘는 압도적인 수준이었습니다. 이는 경쟁이 아닌 공존의 관계에서 오는 선한 영향력이 무대라는 공간에서 어떻게 발현되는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였습니다. 공연 다음 날부터 온라인에서는 두 사람의 콜라보레이션에 대한 요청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홍지윤의 화려한 음색과 박서진의 묵직하면서도 리드미컬한 소리가 만났을 때 탄생할 새로운 트로트의 패러다임을 팬들은 벌써부터 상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서울 콘서트의 깜짝 등장은 어쩌면 두 사람이 준비 중인 거대한 프로젝트의 예고편일지도 모른다는 분석이 힘을 얻는 이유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두 가수의 만남이 성사될 경우 트로트 시장의 파이를 키우는 것은 물론 해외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강력한 콘텐츠가 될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이러한 뜨거운 반응 앞에서도 차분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자신의 개인 채널을 통해 응원해준 모든 동료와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본질은 결국 무대 위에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홍지윤 또한 박서진의 무대에서 배울 점이 많았다며 겸손한 소회를 밝혔습니다. 이처럼 서로를 높여주고 자신을 낮추는 태도는 트로트계의 세대교체가 단순히 나이의 변화가 아니라 아티스트의 의식 수준 변화와 함께 이루어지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서울 콘서트의 여운은 이제 전국 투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팬들은 혹시 우리 지역에서도 홍지윤 씨가 등장하지 않을까 하는 기분 좋은 상상을 하며 티켓 예매 전쟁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깜짝 게스트의 유무보다 그날 서울에서 보여준 두 가수의 진심 어린 교감입니다.
무대를 사랑하는 두 영혼이 만났을 때 발생하는 그 뜨거운 불꽃을 목격한 것만으로도 팬들은 이미 충분한 위로를 얻었습니다. 이제 대중의 시선은 다음 무대로 향합니다. 박서진이 보여줄 또 다른 성장의 발걸음과 홍지윤이 자신의 무대에서 보여줄 새로운 변신은 한국 가요계의 가장 큰 기대 요소입니다. 그날 밤 서울 하늘 아래 울려 퍼졌던 박수 소리와 환호성은 단순한 소음이 아니라 두 스타를 향한 무한한 신뢰의 증거였습니다. 깜짝 등장이 남긴 파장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넓은 동심원을 그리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품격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것입니다. 두 가수의 우정과 음악적 동행이 오래도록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다가 가끔은 이렇게 서로의 무대를 찾아 응원을 건네는 모습이 우리 삶의 작은 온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박서진의 열정과 홍지윤의 다정함이 만들어낸 서울의 봄밤은 그렇게 전설 같은 이야기로 남아 오래도록 회자될 것입니다. 제사 부 조명이 꺼진 뒤 시작된 진짜 이야기, 동료라는 이름의 무게. 박서진의 서울 콘서트가 막을 내린 지 며칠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온라인 커뮤니티와 유튜브 공간은 여전히 그날의 잔상으로 가득합니다. 특히 홍지윤이 객석에서 보여준 태도는 단순히 의리라는 단어로 설명하기엔 부족한 면이 많았습니다. 현장에 있던 관계자들에 따르면 홍지윤은 공연이 시작되기 훨씬 전부터 공연장 인근에 도착해 박서진의 컨디션을 체크하며 조용히 응원 메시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녀가 무대 위로 올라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대신 객석의 어둠 속에 머물기를 자처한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그날의 주인공은 오직 박서진이어야 한다는 배려였습니다. 홍지윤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동료의 무대를 보며 가슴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했다. 서진 씨의 목소리는 관객의 마음을 치유하는 힘이 있다며 진심 어린 존경을 표했습니다. 이러한 두 사람의 모습은 경쟁이 치열한 트로트계에서 보기 드문 건강한 동료애의 표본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팬덤 닷별과 윤짱지윤호가 만든 마법 같은 화합. 이날 콘서트의 또 다른 주인공은 성숙한 시민의식을 보여준 팬들이었습니다. 박서진의 팬덤인 닷별은 홍지윤의 등장을 확인한 순간 그녀를 향해 과도한 환호를 보내거나 촬영을 강행하는 대신 그녀가 공연을 편안하게 관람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홍지윤의 팬들 또한 박서진의 무대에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며 화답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두 가수의 팬카페에는 서로에 대한 감사 인사가 줄을 이었습니다.
서진이의 무대를 빛내준 지윤씨 고마워요. 지윤님이 우리 가수를 응원해주니 더 든든합니다. 와 같은 글들이 올라오며 팬덤 간의 훈훈한 교류가 이어졌습니다. 이는 스타의 친분이 팬들의 화합으로 이어지는 선순환의 구조를 보여주었으며 트로트 공연 문화가 한 단계 더 성숙해졌음을 의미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음악적 파트너십에 대한 기대, 콜라보는 현실이 될까? 깜짝 방문이 남긴 가장 큰 불씨는 역시 두 사람의 음악적 결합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박서진의 애절하면서도 폭발적인 고음과 홍지윤의 섬세하고 화려한 음색이 만났을 때 어떤 시너지가 발생할지 벌써부터 많은 음악 전문가들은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콘서트 현장에서 포착된 묘한 긴장감과 에너지는 두 사람이 향후 듀엣곡이나 합동 공연을 펼칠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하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단순한 이벤트성 방문을 넘어 두 사람이 음악적 영감을 주고받는 사이라는 것이 이번 콘서트를 통해 증명됐다며 머지않아 두 사람의 목소리가 한 노래에 담기는 날이 올 것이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들의 협업이 성사된다면 그것은 트로트 시장을 뒤흔들 역대급 기록이 될 것입니다. 홍지윤과 박서진, 두 트로트 거물이 서울 콘서트라는 하나의 공간에서 마주한 이 사건은 공연이 막을 내린 지 며칠이 지난 지금까지도 팬덤 사이에서 전설의 밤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깜짝 방문이라는 키워드만으로 이 현상을 설명하기에는 부족함이 많습니다. 우리는 이제 무대 뒤에서 벌어진 긴박한 상황들과 두 사람이 나눈 짧지만 강렬한 교감, 그리고 이 사건이 향후 트로트계에 가져올 거대한 변화에 대해 더 깊이 있는 분석을 이어가겠습니다. 무대 뒤에 숨 가쁜 십 분, 연출팀의 비상. 홍지윤이 객석에 등장한 순간 무대 뒤 스태프 구역은 그야말로 비상 상황이었습니다. 원래 계획에 없던 귀빈의 방문은 공연의 흐름을 바꿀 수도 있는 변수였기 때문입니다. 현장 관계자의 전언에 따르면 연출팀은 홍지윤의 등장을 확인하자마자 조명과 카메라 동선을 재배치하는 기민함을 보였습니다. 박서진 역시 인이어를 통해 이 소식을 전달받았고 그 순간 그의 입가에는 평소보다 더 짙은 미소가 번졌다고 합니다. 박서진이 멘트 중 홍지윤을 언급하기 직전까지 두 사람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예우가 오갔습니다. 홍지윤은 동료의 무대에 폐가 되지 않도록 최대한 자신을 낮추려 했고 박서진은 그런 그녀를 가장 빛나는 방식으로 예우하며 함께 무대를 만들어가는 동료로서의 품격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친분을 넘어 서로의 예술적 가치를 존중하는 프로페셔널들의 아름다운 합작품이었습니다. 사 부 폭발하는 팬덤, 그리고 새로운 컬래버레이션의 서막.
공연이 끝난 후 각 포털 사이트와 팬카페는 두 사람의 이름을 연호하는 글들로 도배되었습니다. 팬들은 홍지윤의 의리에 감동했고 박서진의 배려에 두 번 감동했다며 이번 사건을 최고의 팬 서비스로 꼽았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양측 팬덤 간의 긍정적인 교류입니다. 평소 각자의 가수를 응원하던 팬들이 이번 일을 계기로 서로의 음악 세계를 탐구하고 응원하는 화합의 장이 열린 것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두 사람의 듀엣곡이나 공동 프로젝트 무대가 성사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홍지윤의 화려한 음색과 박서진의 묵직한 가창력이 만났을 때 발생할 시너지는 트로트 판도를 뒤흔들기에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서울 콘서트에서의 짧은 만남은 어쩌면 더 큰 폭발을 위한 거대한 예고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맺은말, 진심이 빚어낸 트로트의 향기. 박서진의 서울 콘서트는 홍지윤이라는 화룡점정을 찍으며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하지만 그 여운은 전국 투어의 다음 행선지마다 따라붙으며 열기를 더할 것입니다. 스타가 스타를 응원하고 그 모습의 팬들이 다시 열광하는 이 선순환 구조는 우리 트로트계가 지향해야 할 가장 건강한 모습입니다. 박서진의 땀방울과 홍지윤의 박수 소리가 섞여 만든 그날의 공기를 우리는 잊지 못할 것입니다. 한 사람의 진심이 다른 사람의 무대를 더 빛나게 하고 그 빛이 다시 수만 명의 관객에게 희망으로 전달되는 과정. 이것이야말로 음악이 가진 진짜 힘이며 우리가 트로트의 향기에 취하는 이유입니다. 두 사람의 다음 행보가 어디로 향하든 우리는 그 길에 마젠타빛 응원을 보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